그치, 거북이 두 마리지.
어, 쟤 짝짓기 하는 거야? 진짜로?
그 얘기 알아? 토끼와 거북이에서 무조건 거북이가 이긴 거라고? 시작도 전에.
어, <laughs> 우리 지금 그거 목격하고 있는 거야?
거북이가 진짜 오래 한대.
근데 저렇게 움직이면서 해도 돼?
그러니까 이긴 거지.
아, 진짜 여유롭다.
저기 대가리. 성북천 리뷰해줘. 어떤 거 같아?
내가? 성북천?
어.
일단은 view가 너무 좋아.
어.
일단 내가 제일 좋은 건 오리가 많아서 좋아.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 여기가 저기 청계천으로 이어지는 부분이랑 분위기가 완전히 반대야. 많이 바뀌어, 중간에. 그 뭔가 풍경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약간 공사장 vibe? <laughs> 일단 꽃이 없어, 여기는.
어.
좀 정리도 덜 돼 있는 느낌이고 좀 끄트머리라고 대충 했나?
여기는 조금 1호선 라인 확실히 느낌이 나고.
어, 맞아. 어, 맞아. 여기 1호선이구나. 약간 신설동? 신설동?
어, 신설 용두.
신설동 vibe가 있어. 어, 맞아.
그리고 저쪽은 확실히 여대암 느낌이 나지 않아?
맞아. 저기는 일단 심어져 있는 나무의 종류가 다르고,
진짜 레고나무다 이거.
어, 꽃도 엄청 잘 돼 있고, 있다.
그리고 그것도 좋지 않아? 자전거 도로랑 보행로랑 잘 나뉘어 있어.
어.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진짜 사람들이 이걸 잘 지켜. 비켜! 절대 안 비켜.
자라 레알이야. 거북이. 거북이가 짝짓기를 그렇게 오래 한다는데?